현대제철이 협력업체 직원을 직고용하기 위해 설립한 자회사 현대아이티씨가 지난 구에서 십오일 기술직 신입 채용을 진행했다. 쉰 명 모집에 칠천육백여 지원자가 몰려 백오십 대 일이 넘는 경쟁률을 보였다. 초임 연봉 사천팔백만 원 이상, 성과급 별도의 자격증 네 개에서 다섯 개씩 가진 이십 대 인재가 대거 지원한 것이다. 반면 민주노총 소속 현대제철 협력사 이천백여 명은 현대아이티씨 입사를 거부하고 현대제철 정규직으로 직고용하기를 요구하고 있다. 일부는 현대제철 당진 공장 통제센터를 한 달 가까이 불법 점거하고 있다. 이들은 현대아이티씨로 입사할 경우 경력을 인정받고 현대제철 정규직 임금이 팔십 퍼센트 정도를 받게 된다. 김용춘 한국경제연구원 고용정책팀장은 젊은 층이 피 터지게 경쟁하며 들어가려는 일자리를 노조는 걷어차고 있다며 기득권 노조가 철밥통을 챙기며 일자리 시장을 왜곡하는 상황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고 말했다. 초봉 사천팔백만 원, 입사 경쟁률 백오십이 대 일인데 민노총은 입사 거부하며 불법 시위. 현대제철은 지난 칠월 주요 사업장이 있는 당진, 인천, 포항에 백 퍼센트 자회사를 설립하고 협력업체 직원들을 채용하겠다고 발표했다. 사내 하도급 문제를 해결할 절충안으로 자회사를 만든 것이다. 이에 따라 현대아이티씨, 당진, 현대아이에스씨, 인천, 현대아이엠씨, 포항 등 새 자회사가 지난 일일 공식 출범했다. 협력사 직원들이 자회사의 정규 직원으로 근무하게 된 것이다. 현대제철은 이들에게 자사 정규직 임금의 팔십 퍼센트를 보장하고 현대기아차 구매 할인 혜택, 의료비, 학자금, 건강검진 등 현대제철 근로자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복지 조건을 제공하기로 했다. 인천과 포항은 대부분 자회사 정규직 전환에 동의했다. 하지만 당진제철소 협력업체의 직원 오천삼백여 명 중 이천칠백여 명만 자회사 정규직에 동의하고 나머지는 현대제철 본사 직고용이 아니면 수용하지 않겠다며 강경투쟁에 나섰다. 지난 구일부터 십오일까지 현대아이티씨 이 차 경력직 채용에 오백여 명이 추가 지원했지만 이천백여 명은 여전히 자회사 입사를 거부하고 있다. 기존 노조원들이 걷어찬 현대제철의 자회사는 일자리를 구하지 못해 애를 태우는 이공삼공 세대가 선망하는 일자리였다. 현대제철 자회사 신입 채용에서는 쉰 명을 뽑는데 칠천육백여 지원자가 몰린 게 단적인 예다. 익명을 요구한 현대제철 관계자는 민주노총 소속 협력사 직원들은 이 신입들보다 더 높은 연봉을 받는데 입사를 거부하고 있다며 신입 지원자들의 요건이 워낙 훌륭해 마음 같아서는 신입으로 다 채우고 싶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라고 말했다.
또 어떻게 해서든 좁은 취업문을 통과하기 위해 열심히 자격증을 따고 있는 이십 대와 지역사회에서는 민주노총 불법 시위를 바라보는 시선이 싸늘할 수밖에 없다고 덧붙였다. 현대제철 직원들도 하루빨리 일터로 돌아가고 싶다. 호소문 발표. 당진제철소 불법 점거가 한 달 가까이 계속되자 현대제철 직원들도 행동에 나섰다. 당진 공장 직원들은 지난 십육 일 하루빨리 우리 일터로 돌아갈 수 있기를 희망한다며 민주노총을 상대로 호소문을 발표했다. 이들은 직원 약 오백삼십 명이 임시 사무공간을 마련해 원격으로 일하다 보니 원활한 업무 진행이 이뤄지지 못하고 과도한 추가 근로가 발생하고 있다며 이로 인해 심각한 스트레스와 건강 문제까지 겪고 있다고 했다. 이들은 또 통제센터를 점거하는 과정에서 직원들과 경비업체 직원들에게 집단으로 폭력을 행사해 상해를 입혔고 근무 중인 직원들에게 욕설을 했다며 우리도 한 가정의 아버지, 어머니이자 노동자인데 민주노총 소속이 아니라는 이유로 폭력 피해 대상이 되는 것은 용납하기 어렵다고 지적했다. 시 조선일보 조선 닷컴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해당 언론사로 연결됩니다.